자연스럽게 인삼 주스로. 엥? 도착! 진주에 왔습니다. <laughs>
아, 트렁크 열었는데 왜 자꾸 열으래? <laughs> 아니, 모텔이야 있다.
저희 밥 먹을 거예요?
네, 이모.
아, 귀여워. 누구야? 누구야? 표정이 유아인 같은데 지금?
빠방 안녕. 부릉부릉. 자동차 가요. 빠방, 빠방, 빠방. 빠방, 빠방 안녕. 이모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널 달래줬는데.
여기 안에 있나?
엄마가 앉자마자 울음을 그쳤어. 너무 힘들었죠. 코딱지 묻었다.
고마워요.
너무 예뻐요.
짜고 달고 맞아. 예쁘기만 하면 다야? 어?
다야.
그러니까? 와, 아니 지네가 음료 잘못 시켜갖고 맨날 우리 나한테도 왜
연꽃.
이 드러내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연꽃.
애가 뻘떡 해갖고.
연꽃.
모스카토? 그냥 기본 모스카토 하나 살까?
좀 너무 귀여워.
어, 지금 결제했는데?
슬러시 달고 있어.
얘기하면. 아, 저희가 이벤트로 이거 생각할 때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문 안 열었어? 아닌데? 열었는데?
여기 같은데?
너무 예쁘다.
또 내가 도현이 건데? 안 올라가니까 재미없어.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
응.
뭐라고?
뭐라고? 너도 찍어줘? 찍어줘? 야, V 해봐.
에이.
V 해봐. 짠! 어때요? 예쁘죠?
이만큼씩만 담아. 지금 <laughs> 부리치는 거 봐. 만든 건 어색.
아,
펄짝이라도 끼자.
이거 좀
이거 줄래? 이거 어때?
좋아요.
좀 확대를 해서 찍어야 되는구나.
괜찮아. 응.
뭐야?
나 되게
이게 다 달아버렸어.
한 번에 할 것 같은데?
오. 우와, 예쁘다.
밝기 보정 다 되나요?
한번 해볼게요. 결혼 축하합니다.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원래 이런 거 안 불러?
회를 먹자.
그래, 해먹자.
안 죽어. 아니, 폭발할까봐 그런 거야. 맛을 한번 볼래? 맛을 한번 봐봐. 둘 다 어떻게 러브디니 옷 입었네? 내가 좋아하는 와인이야.
대박이지?
까바 같은 와인, 진짜.
여러분, 이거 좀 머리에 뭐 닿으면 바로 비스틱.
귀여워.
간장도 맛있어.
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다.
다 떨어졌어. 안 되겠다. 못 쓰겠다.
하나 찾았다.
와, 이건 진짜 찐이다 이랬네.
이거 진짜 대박이야.
아, 그런 거야?
어, 조심해.
아니, 거기서도 이렇게 줬잖아.
뭐 어디?
저기 삼천포 횟집에서도 이렇게 먹는 건 줄 알았어.
어. 음.
쌈장, 마늘, 다진 거, 참기름, 초장?
참기름.
초장 비율은 얼마나 돼요?
지금
그럼 막 거실 틀어놓고 방에 가서 자고 이렇게 되니까.
나랑 많이 닮았어. 나랑 만나. 진짜 진짜. 부산 남자. 아 근데 생긴 건 많다고.
그 정도는 안 보이긴 하거든. 근데 그래도 이게 마산 이쪽밖에 없더라고.
야, 아니.
냄새가.
다 갖다
나 숟가락 있어.
진짜 찐 엄마다.
아, 손은 안해 도현 엄마.
<laughs> 도구를 냅두고 지금.
사람은 도구를 써야 하는 거.
너무 원시적이었나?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커플티. 여러분 기분이 어때요? <laughs> 이거 맞아? <laughs> 근데 맛있어 보여.
이렇게 해서 들고 하나씩 먹는 거야.
맛있다.
내가 사라져 볼게. 야, 나눠줘.
아, 그래?
아, 우리 그때 살려다 붙었잖아. 바퀴 맞아? 어. 그래도 돼?
진주 사람들은 안 먹어요.
아, 그래요? 운석빵.
쌈명인데.
어?
아이, 괜찮아.
가로색 막걸리.
그러면
얼마나 맛있길래.
좋아요. 벽이랑 깔맞춤했어, 옷이랑.
이제 출발. 여기 혁신.
안녕히 계세요. 아, 이뻐.
겁먹었어, 겁먹었어.
잘 어린인데.
맛있어요.
저번에 이거 누구한테 카카오 나도 먹어볼래.
되게 걸쭉해 보여. 되게, 와.
뭐야? 어, 뭐지?
왜?
어때?
어, 먹어봐. 조금만 먹어봐. 뭐가 있는 거야? 어디로?
남해.
그다음에?
남해군 가봤어, 남해?
어? 맛있는데?
맛있어?
어. 완전 맛있어.
또 멀리가 또 조금 그렇구나.
그네.
한 시간만 더 걸렸는데.
괜찮겠어? 왜? 너 괜찮아?
어.
응. 맛있는데?
아,
너 다 먹어.
뭐야, 맛있는데? 왜? 이거보다 더 달아, 이게.
맞아.
힘이다 진짜. <laughs> 요거트맛 막걸리.
이게 진짜 맛있어?
뭔가 맛있는데?
곰표도가 막걸리가 있어?
곰표? 그러니까 표문 그 거꾸로 해가지고.
균형 졌어.
타올이래요. 봐도 되나?
언박싱을 해볼게요.
헉, 누리달 6월이래요.
6월 17일.
6월 17일. 감사합니다. 아, 색깔 다를 수 있어?
흰색일 수도 있어.
어? 우와, 나는 흰색.
어, 그럼
젊은 사람 할 거니까 어두운 거 할래. <laughs> 되게 크게 웃네. 오늘은 어디를 갈까요? 주연 투어 오늘 얼마나 빡셀지 참 기대가 큽니다. 쉴 틈이 없어요. 쉬는 시간 따위 없는 투어입니다. 가람이 화장 끝나고 바로 누워서 기절했어요. 쪼그리 앉아갖고 이렇게.
야, 나 약 때문에 기절한 적 없는 것 같아.
맞지?
어.
졸리다 하더라고. 그냥
근데 숙소 자면은 좋은데.
벌써 싫어.
모자 너무 귀여운데.
유자 쿠키. 나 유자 쿠키 한 입만 줘봐. 여기 와서 얼굴이 많이 부은 것 같아.
응, 나도.
많이 먹어서. 끝없이 먹어서.
왜? 난 많이. 어때요, 여러분? 깔끔하게 잘 쓸었죠?
네. 템 많은 것 같아.
먹고 싶은 눈인데.
내가
진주대?
11,000원?
야, 이게 훨씬 나을 것 같다. 아까 그거보다 훨씬 낫다. 응.
물어본다며. 물어보는 게 아니고 시킨다?
근데 나 좀 배고팠어.
그지? 찜질하려고 이거 받았어요.
헐. 진짜 잘 났어, 나.
<laughs> 잘 찍었지?
푸사다, 푸사감이다.
삭감이다.
유자 그드샤, 유자 랑그드샤. 초밥도 유명한데요?
방파제에서 시키는 거야, 유나?
응. 거기다 맥주 마시면 맛있겠다.
맥주 마실 거야?
산책 맥주.
괜찮았죠?
진짜?
먹어야겠다. 응.
진짜로 마신다는 거야?
왜? 그럼 가짜겠니?
운전할 것도 아닌데 뭐. 그걸 가면 써야겠다.
응.
주연아 혹시 먹을래?
난 조금씩 먹어.
나는 너무 좋아서. 뭘?
응.
이게 먹고 싶으니까.
너 이런 안 먹어?
어.
안 먹어, 괜찮아. 나는 첫날 왔을 때 그 회 있잖아.
응.
회 진짜 맛있었어.
응, 맞아.
응.
아, 너무 행복했어, 정말. 꿈 같은 시간들이었다. 이 가짜 멘트. 너무 티났니?
응.
응. 영혼이 없어.
나 진짜 많이 들었어.
뭐야?
이게 양 많을 것 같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에서 다 나왔던 데 같던데? 여기 좀 맛있는 데 많은 것 같아. 광교랑 가까워.
여기 걸어먹으면은 한 20분?
아, 진짜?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못 먹어.
이름이 딱 그렇게.
가명.
맛없기만 해봐.
감사합니다.
오! <laughs> 가짜 리액션.
꼭 갈게 해야지.
아직 타이밍이 아니라. 청첩장이다. 꼭 갈게.
고마워.
양심.
아, 근데 이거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잘했다.
나 몰랐거든. 이 뒤에 너네가 문구 써준 거 있지?
뭐야 이거?
오! 어? 우리 케이크에 쓴 문구.
어디 어디?
뒤에.
뒤에.
아, 오, 대박.
대박.
그거 있더라고.
너무 소름 돋아. 운명이다.
어, 운명이었어.
대박.
날짜 10월 22일. 꼭 갈게. 꼭 갈게.
야, 너, 아, 진짜.
새로 시작하는 작은 사랑이 보다 크고 깊은 사랑이 되려고 합니다. 함께 자리하여 축복해 주시면 더 없는 기쁨이겠습니다.
상권 주는 거, 그거 혹시 해줄 수 있어?
식권? 어.
그 일찍 가면 되지.
내가, 근데 또 돈을 맡길 수 있는 사람 너네밖에 말고는
내가 할게.
야, 우리가 안 하면 누가 하니?
없는 거야.
야, 돈 관리 나에게 맡겨. 좋아. <laughs> 빨리 주세요.
악자까지 거길 봐.
<laughs> 야, 잘생긴 사람
식권이야? 내 손 나지.
아니면 이럴 수 있어. 너네,
있으면 나 식권 대신 번호 준다.
미쳤다.
<laughs> 몇 개 적어, 한 10장 정도 적어놓은 다음에 <laughs>
야,
아, 거기
여기야.
한 장 쓸까 말까다, 거의.
식권에다가?
<laughs>
원래 슬리퍼 신고 오려고 그랬는데 비 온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실차하실 건가요?
이거 혹시 청혼 아니야?
진실. 한 바가지 좀. 그런가?
썸네일각. 청첩장 받았어요.
짠. 너무 많이 먹었나?